안녕하세요. 한마음교회 이은경입니다. 여러분, 땡삐라고 아세요? 건들면 바로 쏘아대는 땅벌의 사투리 표현인데요. 땡삐 교사로 불리던 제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교직에 대한 사명감과 보람을 느끼며 신바람 나게 교사 생활하고 있는 간증을 나누려고 합니다. 저는 대학을 졸업하고 일 년 후에 발령을 받았어요. 현재는 중학교 사회교사로 재직하고 있습니다. 저는 모든 일에 인정을 받고 싶어서 조바심을 내며 아둥바둥대면서 교직 생활을 했어요. 그런데 그것이 학생들을 사랑하는 마음보다는 저의 욕심 때문이었죠. 그러니 제가 세운 기준에 도달하지 못하는 학생은 그냥 쥐잡듯이 잡았습니다. 수업 시간에 저랑 눈을 맞추지 않거나 졸거나 장난하는 것은 용납되지 않았고요. 전체 학생이 다 제 눈에 들어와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수업 시간이 긴장의 연속이었습니다. 세계사 수업할 때는 공포의 쪽지 시험을 보았습니다. 일 번 중국의 왕조하면 은나라부터 청나라까지 순서대로 그 특징을 써야 하는데 그 내용이 에이포 한 병 가득이고요. 이 번 서양의 근대사, 삼 번 중국의 근대화 운동까지 보고 나면 뒷장까지 빽빽하게 약 이십 분 이상은 써야 할 분량의 시험이었죠. 학생들은 통과될 때까지 계속 맞으면서 시험을 봐야 했어요. 그 당시 일 년에 몽둥이가 두세 개가 부러질 정도로 많이 때렸습니다. 사실 때리는 것이 힘에 벅찼고 손도 많이 아팠지만 두어 달 끈질기게 하면 구십 퍼센트의 학생이 통과하였습니다. 그때 외운 내용은 대학생이 되어서도 기억난다고 전화하는 제자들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키는 작지만 작은 고추가 맵다고 학생들 사이에서는 깐깐하고 무서운 교사였어요. 그러니 학생들을 칭찬하기보다는 혼내는 일이 많았고 그럴수록 짜증이 많이 났습니다. 주문진에서 근무할 때 동료 교사가 제가 애들을 혼낼 때 날카로운 고음으로 혼내는 소리가 교무실에 울린다고 목소리를 좀 낮추면 어떻겠냐고 했어요. 사실 그 정도로 많이 혼내는지는 몰랐습니다. 이렇게 제가 좀 까칠하다 보니까 주로 배치되는 부서가 학생부였어요. 그래서 그 당시 학생들은 저를 경찰이라고 불렀죠. 사안이 생기면 어떻게 해서든지 자술서를 꼭 받아내었거든요. 한 오 년간 하다 보니까 학생 눈빛만 봐도 모습만 봐도 거의 쪽집게처럼 학생 상태를 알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어느 날은 저희 반이 체육 시간일 때 교장 선생님께서 학교를 순시하시다가 스탠드에 앉아있는 저희 반 아이들에게 너네 담임은 누구냐? 하고 물으셨대요. 그래서 애들이 제 이름을 대니 아, 땡삐 선생! 이라고 하실 정도였습니다. 이렇게 아집과 자존심으로 똘똘 뭉쳐서 생활하다가 근무지를 옮기면서 한마음교회에 다니는 친구를 만나게 되었어요. 그 친구가 제게 성경 공부를 해보자고 했죠. 사실 교회는 다니고 있었지만 세상이 주지 못하는 기쁨이나 평강은 고사하고 세상과 신앙 사이에 끼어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사느라 참 힘들었어요. 그런 신앙생활에 회의를 느끼고 있던 터라 그래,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알아보고 아니면 쿨하게 떠나야지 하는 마음으로 제의에 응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생겼어요. 성경에 대해 한 번도 의심해 본 적이 없었는데 성경을 알아갈수록 구약과 신약을 일부러 딱 짜 맞추었다는 생각과 허구라는 생각으로 성경에 대한 의심이 들기 시작했어요. 또 죽고 난 후에 천국에 없을지도 모르는데 괜한 허물 켜는 짓을 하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었죠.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분명 뭔가 있는데 그 비밀을 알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습니다. 마치 어린 시절 숨바꼭질 하는 것처럼 잡힐 것 같은데 잡히지 않으니 다른 세상 고민은 들어오지도 않고 온통 예수님 만나고 싶은 생각뿐이었습니다. 퇴근하면 요한복음을 읽으며 고민하고 자다가도 예수님 만나고 싶다고 일어나서 기도, 기도하고 정말 알 듯 모를 듯한 진리에 갈급하였죠. 이런 저의 기도를 들어주셨는지 나를 찾고 찾으면 만나리라의 말씀처럼 그분은 드디어 저를 만나주셨어요. 중학교 이 학년 사회교과서 내용 중에 로마의 크리스트교 성립 단원이 있어요. 그 단원 수업할 때는 예수에 대해 조사하는 것이 숙제입니다. 어느 날 숙제를 발표시키는데 한 학생이 상당히 자세하게 발표를 마쳤어요. 그래서 제가 애들에게 물었죠. 얘들아, 너네 이거 믿어? 그랬더니 에이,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어떻게 사람이 물 위를 걷고 죽은 자를 살리고 또 죽었다가 살아나요? 그래, 맞다. 그럼 너네 뭐 보고 숙제했어? 백과사전요. 그럼 그 책이 허구를 쓴 책이야? 그러는데 사 교시 수업 끝종이 울렸어요. 복도를 걸어 나오며 정말 심각하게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학교 도서관에 들어가서 위인전, 역사책, 사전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부활의 증인과 증거들이 얼마나 많은지 위인전, 역사책, 인터넷에도 분명히 기록되어 있는 십자가와 부활 이야기, 교과서에 나오는 베드로와 바울을 비롯한 제자들의 증인된 삶, 로마의 역사, 콜로세움과 카타콤 등 지금도 분명히 존재하는 증거와 증인들 때문에 제가 믿지 않아도 부활은 정말 역사적 사건이었습니다. 또 부활은 예수님의 모든 말씀을 믿을 수 있는 증거이기도 했고요. 왜냐하면 예수님 살아계실 때 많은 말씀을 하셨지만 특히 자신이 십자가에 죽고 삼 일 만에 살아날 거라는 말씀은 그 누구도 함부로 할 수도 없고 지킬 수도 없는 약속이잖아요. 결국 부활하신 예수님을 본 후에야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믿게 되었다고 한 것처럼 저도 예수님이 진짜 부활하셨다는 것을 안 순간 머리에서 발끝까지 찌릿한 전율이 흐르면서 진짜 부활하셨네? 그럼 그분이 하나님이네? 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도마처럼 믿음이 흔들리던 내게 예수님은 부활로 당신의 존재를 각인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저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는 고백을 하게 되었어요. 어느 날 목사님께서 요한복음 팔 장 이십삼, 이십사 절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말씀이 제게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다. 맞니? 네. 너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다. 맞니? 네. 그러므로 내가 위에서 너를 보니 너가 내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그리고 알았죠. 내가 마귀처럼 내 인생의 주인 되어서 내 맘대로 내 감정대로 살았기에 열심히 사는 것 같았지만 정말 죽은 자처럼 살 수밖에 없었다는 것을요. 저는 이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면서 굴복하게 되었어요. 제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기쁨은 너무 컸어요. 위로부터 내려오는 기쁨 때문에 주변 환경과 사람이 저에게 어떠하든 전혀 마음에 걸림이 되지 않았어요. 학교에서 생활할 때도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보시고 기뻐하신다는 생각에 정말 기뻤고요. 복도에서 혹시 믿음의 선생님을 만나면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우며 예수님 최고 하고 다녔어요. 또 모든 상황을 볼 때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니까 용납 안 될 일도 없고 이해 못할 것도 없더라고요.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 때문에 세상에 사람만큼 귀한 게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학생들이 저와 동등한 인격체로 보였고요. 드디어 아이들의 마음을 만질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한 세 달 정도 지났었는데요. 저희 반 미아부장애가 제게 이러는 거예요. 선생님, 그냥 일 학기 때처럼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내가 뭘? 어떻게 했는데? 그랬더니 일 학기 때는 혼날 일이 있으면 그 즉시 혼을 내셨는데요. 지금은 우리들이 잘못해도 괜찮아 하고 넘어가시니까 저러다가 언제 폭발할지 모른다고 애들이 초긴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더 조심하고 있고요. 제발 일 학기 때처럼 해주세요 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성격도 변하고 삶이 즐거워지고 삶의 목표도 생긴다는 것을 알게 되니까요. 인성 차원에서도 우리 아이들이 이런 예수님을 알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소망이 생겼습니다. 우선 아이들과 신뢰가 형성되어야 교사 말을 우습게 여기지 않겠죠? 그래서 복음 증거를 위해 수업 준비도 더 열심히 하고 수업도 재밌게 하려고 노력하고요. 아이들의 인격도 저절로 존중하게 되었어요. 그리고는 자연스럽게 복음을 증거할 기회를 찾습니다. 지금은 안 믿더라도 나중에 혹시 인생이 힘들어지면 말씀이 생각날 수도 있잖아요. 그런 소망으로 부활의 복음을 증거합니다. 전체적으로 말할 때도 있고요. 개인별로 상담하다가 예수님을 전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어딜 가든 아이들과 성경 모임을 했는데요. 한 여중에서는 토요일마다 방과 후에 성경 모임을 했어요. 그런데 그 중에 두 명의 학생은 신실한 청년이 되어서 현재 유치부 교사로 충성하고 있습니다. 교직 생활 중 이천구 년은 정말 잊지 못할 해입니다. 남자중학교에서 삼 학년 담임을 했는데요. 정말 다양한 사건, 사고들이 많았어요. 학기 초부터 교문 밖 다리 밑에 담배 피러 나간 학생들을 찾으러 헤매는 것을 시작으로 사춘기 정점에서 학교 교칙에 반발하기 시작한 모범생. 항상 고개를 숙이고 다니면서 사람을 똑바로 쳐다보지 못하고 말 한마디 하지 않는 학생. 게임에 빠져 학교 나오지 않는 학생. 또 교실에서 기절놀이 하다가 뒤로 꽈당 넘어져서 진짜 기절하는 바람에 일일구 구급차에 실려가 삼 일을 입원한 학생. 저는 이 학생 머리가 깨지는 줄 알았어요. 그리고 수업 일수 부족으로 진급 못한 복학생. 이 학생은 조울증이 심했어요. 우울증이 오면 며칠씩 밥도 안 먹고 학교도 오지 않았죠. 한 번은 집에를 찾아갔는데 그 좁은 방에 이불을 뒤집어 쓰고는 꼼짝도 하지 않는 거예요. 얼굴도 못 보고 돌아 나오는데 마음이 무너지더라고요. 나중엔 정신병동에 입원하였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제게 그 아이들을 긍휼히 보는 눈을 주셨어요. 한 명 한 명이 너무 소중했고요. 기도밖에 없었습니다. 새벽에는 일 번부터 삼십육 번까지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하였고, 아침에 교실에 들어가면 보혈로 덮어달라고 기도하면서 진심으로 아이들에게 다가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너희가 너무 귀한 존재고 하나님이 너희를 많이 사랑한다는 말을 시작으로 부활의 복음을 들려주었어요. 또 아침 시간에는 좋은 예화를 읽어주면서 마음을 다스리는 시간을 갖기도 하였습니다. 그랬더니 연말쯤에 모든 일에 반전이 일어났어요. 십일월이 되면 삼 학년 교실은 학기 초보다 좀 더 어수선해지거든요. 그런데 저희 반은 갈수록 수업 분위기가 좋아지고 아이들도 많이 온순해졌어요. 마지막 기말고사에서는 열한 과목 모두 일 등을 했고요. 일반 선생님도 비결이 뭐냐고 물으실 정도로 전체적으로 다 달라졌죠. 그리고 저는 그해 교육청에서 한 통의 전화를 받았어요. 시 전체에서 삼 학년 사회교과 성적이 좋으니까 사회 선생님들이 모인 자리에서 수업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발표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또 사에이치라는 특별활동으로 교육감 표창을 받게 되어서 학교 교문에 플래카드가 걸리는 <laughs> 영광도 받았고요. 교육청 주관 해외 연수 기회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 년간의 상황 변화를 아이들에게 말하면서 부활의 주님을 자랑하고 이런 결과가 나타났는데도 하나님 안 계시다고 할 수 있냐고 했더니 많은 아이들이 고개를 끄덕였고 인상 쓰는 학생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내 무기는 예수님 믿는 거라고, 너희도 이런 예수님을 만나면 너무 좋겠다고 말하고 나오는데 정말 날아갈 듯이, 날아갈 듯이 통쾌하였죠. 저는 감사한 일이 있으면 하늘을 보면서 Thank you 하나님 하거든요. 그날도 많이 했습니다. 그 중에 기억에 남는 학생이 여러 명이 있습니다. 우선 사람을 똑바로 쳐다보지 못하고 말 한마디 하지 않는 학생은 제가 따로 불러서 교회 성경 공부 교재로 복음에 대해 나눴어요. 나중엔 작은 목소리로 예수님을 영접했지요. 또 담을 타놓고 산으로 도망가던 학생은요, 여러 번의 설득과 가정 방문에도 안 되더라고요. 결국 여름방학 즈음에 자퇴서를 냈습니다. 공부를 좋아하지도 잘하지도 않은 아이라 끝내 학업을 포기하였을까 봐 걱정했었는데 작년에 연락이 왔어요. 인천에서 명문고등학교를 다니고 있고 열심히 공부를 해서 선생님 추천으로 성균관대 수시를 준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선생님께서 진심으로 자신을 대해주어서 지금 이렇게 사람답게 살게 되었노라고 감사하다고 하더군요. 며칠 후엔 학생 어머님이 직접 전화를 하셨어요. 언제나 아이를 걱정해주며 격려해 주어서 감사했다고 하시면서 지금까지 두 아이의 엄마로 많은 선생님들을 거쳤지만 저처럼 진심으로 아이를 걱정해주는 교사는 본 적이 없다고 늘 고마운 마음 잊지 않고 시간 되면 꼭 내려가서 찾아뵙겠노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수업 일수 부족으로 진급 못한 그 복학생, 가난해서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늘 눌려있고 키는 초등학교 삼, 사학년 정도밖에 안 되는 작은 아이, 우울로 인해 정신병동에까지 입원했던 그 학생은 학기 초부터 결석이 많았어요. 어떻게든 졸업을 시키려고 아침마다 그의 집에 가서 아이를 데리고 출근하기도 했고요. 인근 교회에 찬양 예배가 있다고 하면 퇴근하고 아이를 막 찾아가지고 데리고 교회도 갔는데 들어가는 순간 아이가 너무 가여워서 그냥 붙들고 울며 기도하기도 했지요. 어느 날 그 학생이 뭔가 잘못해서 혼을 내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제게 긍휼의 마음을 주셨어요. 그래서 교무실로 부른 후에 차에 태우고 떡 만둣국집으로 갔습니다. 많은 양이었는데 정말 개눈 감추듯 국물 하나 남기지 않고 맛있게 먹는 거예요. 또 정신병동에 입원해 있을 때에는 면회를 해서 복음을 다시 들려주곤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정성을 쏟았는데도 그 학생은 수업 일수를 또 채우지 못하고 졸업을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 년 전부터 연락이 왔어요. 일 년 더 중학교를 다닌 후에 공고로 진학했다면서 선생님, 제가 반에서 칠 등을 했어요. 선생님 좋아하실 것 같아 전화드렸어요 하더니 또 얼마 후에는 선생님, 제가 오 등을 했어요 하는 겁니다. 올해는 고삼 졸업반인데 여름에 인턴으로 서울에서 일하고 있다고 하더니 시월 초에는 밝은 목소리로 또 전화가 왔어요. 선생님, 제가 돈 벌면 내려가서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그때 선생님이랑 먹은 떡만둣국 너무 맛있었어요. 그때 혼나는 줄 알았는데 선생님께서 만둣국 사주셔서 깜짝 놀랐어요. 이 아이가 제대로 사람 구실하며 살아주는 것도 저에겐 너무 감사한 일인데 제게 이런 말을 하고 있다니 감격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계속 교회를 나가고 있는지 물어본 후에 너의 주인은 예수님이다. 그분 놓치면 안 돼 하고 말했습니다. 저는 교과 내용 특성상 자연스럽게 복음을 얘기할 기회가 꽤 있습니다. 그럴 때는 주관적인 믿음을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 객관적 사실인 십자가와 부활로 말미암아 역사 속에 들어오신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확신 가운데 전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요즘도 청소 시간이면 기쁜 마음으로 빗자루를 들고 청소하러 나가고요. 학교에서 주어진 일도 최선을 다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또 기독학생 동아리 활동뿐만 아니라 무엇보다 교무실에서 선생님들께 틈틈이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요즘 학생들은 갈수록 거칠어지고 규칙을 무시하고 교사에 대한 태도가 도를 지나치다 싶은 상황을 보기도 하고 또 직접 겪기도 합니다. 이러한 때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신 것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그분이 부어주시는 평강과 기쁨, 지혜로 그때그때마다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주님 때문에 저는 행복한 교사입니다. 항상 제가 있는 이곳이 주님 보내신 선교지라는 생각으로 복음 증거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더욱 겸손하게 나아가겠습니다. 날마다 저의 삶이 주 안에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